이렇게 흩어진 거, 이렇게 다 기예요, 다. 이거 당연히 기고, 희미하게 흩어진 거 있잖아요. 이런 것들. 희미하게 흩어진 것들. 다 기다고요. 이런 것들이. 응. 이런 것들 다 기다고요. 다 기다고, 이런 게. 거의 다 기예요, 다. 이렇게 막 흩어졌잖아요. 이런 게 다 기라고요. 당연히 이런 거, 큰 것들은 당연히 기고, 다 켐트레일이란 말이에요. 여기 이런 것들 다 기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하늘에 있는 게 지금 전부 켐트레일인 거예요. 전부 다. 이런 거 보면 눈치를 까야 돼요. 이런 거 보면. 이런 거. 이렇게 되는 거. 다 터진 거잖아요. 저 앞, 저쪽에 있는 것도 기고. 잡으러 왔는데. 켐트레일이에요. 전부 다. 이, 이런 거 보면 당연히 눈치를 까야 되는 거고, 이렇게 흩어지는 거 보고도 눈치를 깔 수가 있어야 돼요. 이런 것들. 이런 것들. 전부 켐트레일이라고. 백 퍼센트. 이런 것들 다. 지금 장어가 문제가 아니에요. 자, 켐트레일 되겠습니다. 전부 다입니다. 전부 다. All, all chemtrail. 모든 게 다 켐트레일이에요.